일단 그 스마일 라식이라는 그 수술 자체는 굉장히 결과가 좋고 좋은 수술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좋은 수술을 어디에서 이제 잘 받느냐가 이제 굉장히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일단은 그래서 첫 번째는 환자에게 충분히 이제 집중을 할 수 있는 시스템과 그 다음에 의료진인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담은 다른 원장님하고 받고 이제 수술할 원장님을 수술 당일에 누워서 수술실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소위 공장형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예, 그런 병원에서는 많은 환자를 상대하다 보면 그만큼 한 환자에게 수술할 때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상담 시간으로 환자가 알아야 하는 모든 정보를 전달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인지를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수술 전에 환자가 본인의 눈 상태를 정확히 알고 수술 후에 그 어떠한 상태가 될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들은 후에 수술을 해야만 환자도 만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둘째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명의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수술을 하고 후에 진료를 볼 수 있는 병원인지를 보는 것입니다. 첫 상담부터 수술, 수술 후 케어까지 모든 과정을 한 의사 선생님께서 담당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환자를 누구보다 가장 잘 아는 의사에게 눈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. 환자의 전후 수술을 받는 눈의 특징 등을 모두 알고 있는 의사 선생님은 환자에게 높은 만족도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사항들을 참고하시고 병원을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네. 됐나요?
네.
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, 역시. 그렇다면 이제
<laughs> 예.